안녕하세요, 레몬입니다. 애플씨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애플입니다.
네, 오늘은요, 천하무적
속담아!
을 한번 읽어볼 거예요. 처음부터는 좀 어려워서
이거 읽는데 30분 넘게 걸렸어요.
네. 이거 여자아이 그 글씨가 잘 안 보여요. 흐려요. 제가 읽어볼게요. 약수터. 어, 땡이야. 아침 일찍 산은 웬일이야?
오늘 아빠 따라 한번 와봤어.
너 아침 일찍 산에 갔다며?
어떻게 알았어?
어머, 땡이야.
안녕하세요.
오늘 아침 일찍 산에 갔다며?
네?
냉이가 아침 일찍 산에, 어이구. 산에 간 걸 동네 사람들이 다 알더라?
헉, 소문이 언제 그렇게 퍼졌지?
네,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. 애플님!
네?
소감 말해주실게요.
그냥 재밌습니다.
찍어줘. 네, 전 아무 소감이 없어요. 그냥 재밌고 실감나요.
네? 그럼 이만.
안녕.
안녕.
안녕.